안녕하십니까. 다 오랜만에 돌아왔죠. 이렇게 오랜만에 돌아온 이유가 뭐냐면 제가 남미에서 훨훨 날아서 횡단을 해왔기 때문이에요. 초대형 이슈가 생겼거든요. 뭐냐면 제가 바로 앤팀에 입덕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네, 앤팀 때문에 정말 미치겠어, 미치겠어. 여러분, 앤팀이 누구냐면요. 2022년 12월 7일에 하이브 레이블 재팬 소속으로 데뷔한 일본 현지화 9인조 K-팝 다국적 보이 그룹이고요. 정말 정말 잘생겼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앤팀 앨범깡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정말 놀라운 사실. 위버스 샵에서 이걸 정가로 구매하려면 15만원이 들어서 제가 그런 재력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르네 언니에게 중고로 미개봉 앨범을 샀습니다. 정말 내장이나 질러버리다니. 이렇게 만든 남자는 처음이야. 참고로 제 최애는 누구냐면 바로 니콜라스라는 남자인데요. 이분은 대만 사람이거든요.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아기고. 이걸 실물로 만져보다니. 이게 뭐냐면 나이트볼이라고 <clears throat> 앤팀의 세계관 웹툰에 등장하는 <laughs> 학교의 전통 스포츠인데요. 제가 거기에 매니저를 담당하고 있어요. 잘 부탁드리고요. 저는 일단 첫 번째로는 니콜라스가 나왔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설명할 때 해드려야죠. 이분이 니콜라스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사실 차이가 너무 나요. 입덕은 이러있거든요. 유마. 아주 덧니가 사랑스러운 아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분은 제 결혼 상대시고, 이분은 두 번째 결혼 상대시고요. 제가 키우는 기니피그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누굴 원하냐? 니콜라스, 의주, 하루아, 후마를 원한다. 그러면 한번 본격 개봉 시작해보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진짜로 앤팀 노래가 진짜 띵곡이에요, 다. 앨범의 타이틀곡은요, Firework라는 곡인데요. 이것은 방황하던 늑대의 아이들이 다시 모임으로써 우정을 확인하고 서로 동료가 되어가는 스토리를 그린 거거든요. 앤팀 오빠들이 늑대예요, 늑대. 그걸 봐야지 감동을 알아, 감동을. 자, 그러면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구성을 처음 봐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릅니다. 어디에 포카가 있을런가? 이 안에 있다.
Hello, hello, hello. 아, 나 바본가? 어, 잠만. 어, 잠만, 잠만. 나 안 봤어, 안 봤어. 누군지 몰라. 자, 하나, 둘. <laughs> 여러분, 저의 반려 기니가 한 방에 나와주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아니, 하루아는 진짜로 여러분, 하시모토 칸나예요, 진짜로. 남자 버전. 근데 이렇게 흐릿흐릿하지? 괜찮아. 하루아 미모가 4K니까. 기니야, 넌 내 거야! 저희 후마 오라버니가 포켓몬 광이세요. 저도 옛날에 포켓몬을 참 좋아했었는데 이런 것까지 딱 만난다니 정말 정말 결혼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다음으로는 이거는 이제 이번에 나온 앨범인 First Howling Now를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할게요. 오, 예. 나중에 매튜리알 오면은 CD 같이 들읍시다. 자, 그치. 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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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칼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나올지. <laughs> 어떡해, 나 너무 떨리잖니? 자, 하나, 둘, 셋. 진짜 이거 말이 돼? <laughs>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이 친구가 조라는 친구거든요. 제가 며칠 전까지 카톡 프사로 했었어요. 우리 아기 쌀밥? 이 조라는 친구는 맨밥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는 밥에 슴슴함이 맛있다고 하네요. 일단 저는 이게 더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거 먼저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울프가 돼. 잠만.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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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나에게 모든 걸 보여주지 말란 말이야. 심지어 포카가 약간 종이 재질이에요. <laughs> 이게 뭐지? 자, 갑니다. 하나, 둘. 아, 진짜. 이렇게 귀여운 아가가 왜 나한테 자꾸 찾아오는 거니? 진짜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는 가사지. 너무 귀엽게 생긴 거 아닌가? 하지만 하루아보다 안 귀여워서. 의주쿤! 이게 다 들어있는 건가 보다. 하하하. 너무 좋잖아. 자, 한 명씩 감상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분은 의주라는 친구인데요. 그룹 내 유일한 한국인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우리 상냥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는 리더고요. 182cm라서 결혼을 하고 이분은 제 두 번째 남편이 무라타 후마님이고요. 과거 탕후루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힘든 세월을 견디셨으며 마지막 멤버로 선정이 된 분이십니다. 우리 앤팀의 아빠십니다. 자, 이분은 신입니다. 신. 이름이 신이라는 게 아니고요. 갓이란 뜻입니다. 이분은 K고요. 키가 굉장히 커요. 186이에요. 그래가지고 근데 약간 성격도 약간 능글능글하고 좀 결혼을 하겠다. 우리 아기 고양이. 이분이 저희 최애인 니콜라스님이시고요. 대만명으로는 왕이샹씨입니다. 제가 고양이상을 좋아해본 적이 없거든요. 덕질 PPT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는 강아지상을 특히 좋아하는데 이분은 완전 고양고양 고양이임에도 저는 사랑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분은 나카키타 유마라는 분이고요. 덧니가 정말 아주 귀엽고 토로라는 고양이 캐릭터를 굉장히 닮으신 사투리가 너무너무 귀여운 친구입니다. 우리 앤팀의 조둥이 조둥이입니다. 뭔가 어감이 좀 이상... 안 돼, 안 돼. 어감이 좀 이상한데 그런 뜻이 아니고요. 네, 아시죠? 그 다음에 이분도 키가 굉장히 크십니다. 184cm시고요. 제가 키 큰 사람을 또 좋아하잖아요. 우리 앤팀의 대문짝즈가 또 조의주 K님이신데 하나같이 저랑 아주 결혼하신 큐교쿠노 아이돌이라고 하죠. 궁극의 아이돌님이고요. 하루아짱이에요, 하루아짱. 이분은 정말 모든 아이돌의 재능을 타고나셨어요. 자, 이분은 타키고요. 타키는 아마 익숙하실 수 있어요. 왜냐, 아이랜드에 나왔기 때문에. 타키는 뭔가 더 익숙한 느낌? 자, 이분은 우리 팀의 막내 마키씨입니다. 앤팀이 엔오디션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결성이 된 그룹인데요. 그때는 완전 아기 같았던 우리 마키가 남자가 됐어요. 그러면 나는 여자가 되지. 이것은 CD인 것 같죠? CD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포스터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아름답죠? 얘는 어머, 아래에 있는 애들도 있어가지고. 이코야. 마키상. 그 다음에 우리 주님이시고요. 진짜 청순 아기 토끼. 여러분, 저 어떡해요? 케이님이랑 결혼하고 싶어요. 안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니콜라스랑 하겠습니다. 진짜 이게 남자다. 어디로 그렇게 달려가는 거니, 얘들아. 정말 오타쿠 같죠? 오타쿠 맞습니다.
자, 요거는 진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컨셉이고요. 진짜 이런 옷을 입힐 생각을 정말 어떻게 하셨는지 정말 천재 같고 사랑스럽고 뽀뽀해주고 싶고 너무 기대돼요. 저 진짜 뭐 하이팀, 뭐 럭비부 이런 거 뭐 사랑하자고 그냥 가보겠습니다. 과연 누가 나와줄 것인가? 까말까 볼까 말까. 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laughs> 너무 사랑스러운 조정이가 나왔어. 아니, 이거 뭐 하루와 조, 하루와 조, 이거 무슨 일이죠? 무슨 세트 세트인가요? 어, 이거 설마? 어머, 그런 뜻이었구나. 저랑 하트를 하고 싶었... 색깔이 다른가? 다르네요. 디자인도 다르네요. 하, 진짜 미쳐버려. 나 진짜 미쳐, 미쳐. 아, 진짜 여러분. 돌았죠? 이번 제가 택배를 들고 오다가 다쳤어요. 우리 의주님이 호해줬으면 좋겠다. 진짜, 여러분 진짜 돌았죠? 진짜 이런 남자가 나랑 사귀어줬으면 좋겠다. 마, 돌았나? 진짜 뭐하냐고. 여러분, 이건 진짜 말이 안 돼요. K가 진짜 실물로 보면 비율이 막 돌았다고 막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K군은 마라톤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주 체력이 짱이시고요. 우리 연예인 마라톤 대회 같은 거 했어요. 근데 거기서 1등을 하셨어요, 무려. <laughs> 진짜 돌았냐고요. 아니, 니코님, 왜 이렇게 잘생기신 거예요, 진짜로. 아니, 진짜 이 소녀의 마음을 막 뺏어가시고 그러면 안 되죠. 진짜 이거는 럭비부 선배고 뭐고 진짜 뭐, 네, 사귄다는 뜻이고요. 진짜 너무 아기 같고 고양이 같고, 어머어머, 우리 쌀밥 나와서 쌀밥. 이 모자는 뭘까요? <laughs> 하, 진짜 돌았어. 돌았냐고. 진짜 아이랜드 시절이랑 비교를 하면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남자가 됐다 이겁니다. 이 막내고요. 230칼로리 음료를 마시고 있는 마키군의 사진입니다. 진짜 어떡해? 진짜 어떡할 거야 이거? 여기 진짜 어떡하실 거냐고요. 제 심장 다 터져서 왔는데 어떡하실 거냐고요. 진짜 니코님 얼굴 표정 진짜 연습하지 마세요. 나 진짜 기절할 것 같으니까. 이걸 펼치면 의주님이 나오겠지? 아니네요. K님이네요. <laughs> 다시 할게요. 이걸 펼치면 K님이 나오겠지? 엄마가 진짜 감동적인 게 위버스 있잖아요. 위버스를 맨날 맨날 하죠, 진짜.
정말 감동스러운 앨범깡이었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저의 최애 차이와 함께 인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